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봤어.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come with me, take my hand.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국내에서도 처음 확인됐습니다.
전국적으로 재확산세를 보이면서 각 학교에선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감소세를 보이던 코로나19 확진자 규모가 최근 다시 반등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학생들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원격 수업을 받아왔는데요.
오늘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환자는 7만 2,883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얘들아 안녕. 졸업 축하하고, 3년 동안 고생 많았고, 고등학교 때의 그런 추억들이 잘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어요. 내년에 이제 자신의 꿈을 위해서 한번 재미있게 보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졸업 축하해요.
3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꽃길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졸업생 여러분 축하합니다. 졸업은 끝이 아니라 더 자유롭고 넓은 세상으로 가는 출발점입니다. 3년 동안 고생 많았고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화이팅!
3학년 7반 올 한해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 너희들이랑 1년 동안 보내느라 행복했고 내일 졸업식이지. 졸업 축하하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고 쌤이 항상 응원할게. 3학년 7반 화이팅!
자, 고등학교 3학년을 무사히 보낸 백운고 3학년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합니다. 새로운 시작이 조금은 두려울 수도 있겠지만 즐거운 도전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앞날에 늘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여러분과 1년 정말 즐거웠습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2022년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2023년에 좋은 일이 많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몸 아픈 일 없이 건강한 새해가 되기를 바랄게요. 한 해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끝!
자, 2년 동안 여러분과 함께한 생활 감사드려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저의 의견도 잘 따라주고 열심히 이렇게 호응해 주셔서 감사해요. 어찌됐거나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이 졸업하게 돼서 2년 동안 여러분과 함께한 생활 감사드리고 고맙고, 졸업해서 사회 나가더라도 또는 대학생활 하더라도 항상 행복하길 빌어요. 그동안 즐겁고 감사했어요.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E-I-O, E-I-O, this is our page. E-I-O, E-I-O, our page. 솔직히 말할게, 지금이 오기까지 마냥 순탄하지 않았지. 오늘이 오길 나도 못 봐더라 기다렸어. 솔직히 나보다 더 네가 몇 배는 더 힘들었을 거라고 믿어. 오늘을 위해 그저 견뎌줘서 고마워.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Want you to come on out and have fun. Want us to have the time of our life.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This is our page. Our page.